2024년 8월 돼지띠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종합운. 8월은 돼지띠에게 안정과 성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주변 상황에 잘 적응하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업적으로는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현재의 업무에서 꾸준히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동료들과의 협력과 소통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무운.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으며 재정 상태가 서서히 개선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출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를 탐색할 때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 면에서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쁜 일정으로 인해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취미 생활이나 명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랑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에는 특별한 데이트나 만남을 계획해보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도 돈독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팁. 이번 달은 돼지띠에게 안정과 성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모든 일에 임하세요. 새로운 기회를 잘 포착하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목표를 달성해보세요. 이상으로 2024년 8월 돼지띠 운세를 안내드렸습니다. 안정적이고 성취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